연아야, 나 잘못했어. 다시 함께 살자. 너 없으니까 정말 허전해. 내가 변할게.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계속해서 사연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3세 박연아입니다. 작년에 42년 결혼 생활을 끝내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는데 최근 일들이 너무 놀라워서 글을 씁니다. 남편 상철 씨와는 20살에 결혼해서 42년을 함께 살았어요. 상철 씨는 젊을 때부터 전형적인 가부장이었고 퇴직 후에는 하루 종일 골프치고 술친구들과만 어울렸어요.
집에서 뭐해? 답답해 죽겠어.
저는 그냥 집 지키는 사람 취급이었죠. 아이들이 독립하고 나서는 더욱 외로웠어요. 42년 동안 오직 가정만 생각하며 살았는데 정작 남편은 저에게 관심도 없었어요. 작년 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이혼을 요구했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이 나이에 혼자 어떻게 살려고?
하지만 제 결심은 굳었어요. 6개월 만에 이혼이 성사됐어요. 처음엔 두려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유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수영을 배우고 동네 도서관 독서 모임에도 참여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도서관에서 특별한 만남이 있었어요.
이 책 어떠세요? 정말 재미있어요.
제가 책을 고르고 있는데 한 남성이 다가와서 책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55세 민수 씨였어요. 저보다 8살 어렸어요. 민수 씨는 2년 전에 아내를 잃고 혼자 지내며 독서를 좋아한다고 했어요. 처음엔 그냥 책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였는데 민수 씨가 점점 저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연아 씨, 오늘 날씨가 좋은데 공원에서 책 읽으실래요?
처음엔 당황스러웠어요. 제 나이에 연하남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가올 줄 몰랐거든요. 하지만 민수 씨는 정말 진심이었어요. 제가 장을 볼 때도 도와주고 아플 때는 약까지 사다 주고 42년 결혼 생활에서 받아보지 못한 세심한 배려였어요.
연아 씨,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마음이죠.
6개월 후 우리는 연인이 됐어요. 63세에 처음 느끼는 진짜 사랑이었어요. 민수 씨와 함께 있으면 정말 행복했어요. 주변 사람들도 연아 씨 정말 젊어졌다고 말할 정도였어요. 며칠 후 상철 씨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연아야, 나 잘못했어. 다시 함께 살자.
42년 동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과였어요.
너 없으니까 정말 허전해. 내가 변할게.
하지만 저는 차갑게 말했어요. 42년 동안 저를 집 지키는 사람으로만 여긴 분이 이제 와서 무슨 말씀이세요? 이제야 진짜 제 인생을 찾았어요. 평생 저를 외면한 사람과 다시 살 이유는 없어요. 상철 씨는 울면서 매달렸지만 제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언제든 새로운 시작은 가능해요. 살았던 시간이었던 셈이에요.